오늘 첫 번째 아이를 구할 건데 구할 수 있을지. 사실 지금 무기가 창밖에 없어서 창으로밖에 못 죽여요. 우와! 늑대가죽. 차트만에 일단 늑대가죽을 얻었는데 지금 피가 없거든요? 피가 딸피여서 얘만 죽이고 갈게요. 으, 진짜 죽어! 아유, 후퇴할게요. 베리를 따줍니다. 늑대 몰래 식량을 다 챙길게요. 펠트 아저씨한테 늑대가죽 줄게요. 권총 나이스. 상자 열어줄게요. 아, 붕대 필요 없는데! 조금 무섭긴 한데 아기 구하러 갈게요. 마지막 늑대까지 죽여주면 열쇠가 나오니까 열고 들어갈게요. 아이를 납치하러 갈게요. 근데 생각해보니까 얘가 우리보다 더 좋은 환경에 살고 있... 아, 아니에요. 아, 좋은 데로 와. 아, 필요 없어. 바이.